안녕하세요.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더뉴그랜저ig 중고차 시세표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수원시 전체 더뉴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어 등급으로는 총 삼십삼 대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. 가장 저렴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검정 색상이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아래로 내려갈수록 차량 가격은 조금씩 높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중고차 가격은 연식 및 주행거리, 사고 유무에 따라 가격이 측정됩니다. 나에게 맞는 연식 및 주행거리, 사고 유무를 잘 선택하셔서 가장 합리적인 차량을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더뉴그랜저ig 중고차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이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더뉴그랜저ig 중고차 시세표 가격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저희 싸다니카는 저신용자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라는 점 꼭 기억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이요, 꾹꾹.